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이전 세대에서 보여주었던 전기차의 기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며 완성도를 극대화한 에스유브이로 태어났다. 이 차량이 도로 위에 등장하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미래적인 분위기와 세련된 감각이다. 전면 라인은 더 매끄러워지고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디자인 요소가 촘촘하게 반영되었으며 과감하면서도 단정한 테슬라 특유의 감성이 강하게 드러난다. 특히 측면 실루엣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쿠페의 느낌에 낮게 떨어지는 roofline을 유지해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더 얇아지고 명확한 빛을 발산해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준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Y가 얼마나 진화했는지 체감할 수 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더욱 커진 메인 디스플레이로 터치 반응 속도와 그래픽 품질이 한층 부드러워졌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한 미니멀 디자인은 테슬라의 전통이지만 이번 모델에서는 마감 품질과 소재가 상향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전달한다. 스티어링의 감각도 이전보다 안정적이며 운전자가 원하는 주행 모드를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으로 바뀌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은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충분한 만족감을 주며 뒷좌석의 편안한 착좌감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크게 줄여준다. 이천이십육 모델 Y의 가장 강력한 매력은 성능과 효율의 조화다. 새로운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면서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에서 큰 향상을 이뤘고 실제 체감되는 출력과 가속 성능도 더욱 다이내믹해졌다. 정지 상태에서 가속할 때 느껴지는 강한 토크는 전기차만이 줄 수 있는 즉각적인 반응을 제대로 보여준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질감이 돋보이며 고속도로에서는 강한 안정성과 민첩한 차체 컨트롤 덕분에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다. 특히 향상된 전자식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불필요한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 승차감을 크게 개선했다. 테슬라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자율주행 기능 역시 이천이십육 모델에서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다. 주변 환경 분석 능력이 더욱 정교해지고 카메라 및 센서 데이터 처리 속도가 향상되면서 실제 도로 상황에서 훨씬 안정적이고 신뢰도 높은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한다.
차선 유지의 정확도는 물론 차량 간 거리 조절이 부드러워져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을 크게 줄여준다. 또한 도심 자동 주행 기능은 복잡한 환경에서도 원활하게 작동해 운전자의 부담을 최소화한다. 편의 사양에서도 넓은 개선이 이루어졌다. 업그레이드된 오디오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처럼 풍성하게 채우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은 더욱 빠르고 안정적이다. 넓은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는 실내를 밝고 개방감 있게 만들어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도 큰 만족감을 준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해 캠핑, 여행, 쇼핑 등 다양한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매우 높다. 앞쪽에 위치한 프렁크는 전기차 특유의 실용적인 구성 요소로 추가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일상에서 더욱 편리함을 느끼게 한다. 이천이십육 모델 Y는 안전성에서도 높은 수준을 자랑한다. 차체 구조가 강화되면서 충돌 시 탑승자 보호 능력이 향상되었고 다양한 능동형 안전장치가 기본으로 제공된다. 제동 시스템 역시 정교하게 조정되어 예측 가능한 브레이킹 감각을 유지해 운전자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성능, 디자인, 기술, 편의성, 안전성 모두에서 확실한 발전을 이뤄냈고 전기 SUV 시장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 단순히 전기차가 아닌 미래형 이동수단이라는 테슬라의 철학을 가장 잘 담아낸 차량이며 개인 운전자부터 가족 사용자까지 모두에게 강한 만족감을 전달한다. 빠른 속도, 길어진 주행거리, 정교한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세련된 실내 감성까지 전 영역에서 완성도를 높여 이천이십육 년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선택지 중 하나로 자리 잡기에 충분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